폼아트 첫 번째 작업, 도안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아래 배경으로 들어갈 전체 윤곽선 도안을 오립니다. 전체 윤곽 도안과 낱말 도안이 잘 어울리게 윤곽선대로 잘 오려주세요. 전체 도안을 다 오린 후에 낱말 글자를 오립니다. 한 글자 한 글자 예쁘게 오려주시기 바랍니다. 다른 글자는 외곽선을 따라 오리면 되는데 알파벳 O는 동그라미 안을 오려야 합니다. 동그라미 밖에서 한쪽으로 길을 내어 동그라미 안을 잘라냅니다. 나중에 열선이 지나갈 수 있게 잘라진 부분을 더 넓혀주세요. 잘 보이죠? 자, 도안 자르기 완성!